네, 안녕하십니까, 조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개할 스크립트는 바로 청룡의 청룡의 검 스크립트입니다. 일단은 뭐냐면 대충 설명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이 검이 있죠. 그냥 다이아몬드 검을 터치하면 터집니다. 이게 청룡의 전기입니다. 청룡의 검이고요. 이걸 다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더는 못 써요. 더는 못 씁니다. 예, 정, 저희는 못 써요. 청룡전기가 모였습니다. 예. 여기 좀 기다리면 청룡전기가 모였다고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 기다리세요. 이렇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 몬스터를 잡아야 되는데 원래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이렇게 화염적 이런 게 생기죠. 일단 일단 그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골렘을 나갔다 다시 또 볼까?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 나갔다 다시 또 와버려. 아직도 그러네. 어, 한 개, 한 개 됐고요. 기다려보자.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골렘을 잡자. 아, 이 스크립트를 만들어주신 분이, 분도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더워. 아, 지금 방이 찜통이어서 오늘 추운데. 오, 또 왔어. 한번 볼까요? 오케이. 여기서 검으로 따세이! 따세이. 오! 오, 좋다! 네, 이 스크립트도 이 설명에 놔둘, 놔줄 테니, 놔드릴 테니까 이 스크립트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청룡의 전기고요. 나중에 청룡의 나무가 있, 나무 도끼가 있습니다. 그것도 보여드릴 거고요. 이렇게 땅을 터치하시면 이렇게 됩니다. 네, 지금까지, 지금까지 좋을 거요. 네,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세라머니로, 세라머니로 여기서 서바이벌로 죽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청룡 쿨, 삼 쿨타임 끝. 자, 갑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